전화벨이 막 울리는 거예요. 장로님 전화 왔어요! 했는데 전화기에 뭐라고 뜬 줄 아세요? 옆에 우리 권사님이 귀염둥이한테 전화 왔어! 그래갖고 제가 귀염둥이가 누구래요? 그랬더니 정권사님이래요. 목사님은 사모님 뭐라고 저장해놨어요? 물으시길래 전화해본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까먹었어요. 저희 집사람 꿀벌이라고 저장돼 있습니다. 고대 근동 전쟁사를 보게 되면은요, 낭만이 좀 있습니다. 어떤 낭만이 있느냐? 통성명을 해요. 우리 가나안 장수 시스라, 이 시스라의 이름의 뜻이 태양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나는 태양의 아들이다! 넌 누구냐? 라고 했더니 아유, 저는 꿀벌인데요. <laughs> 최고의 한 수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수입니다. 나의 수, 나의 생각, 나의 방법, 그게 다 사실은 꼼수, 묘수, 정수 중에 하나죠. 여러분, 신의 한 수로 살아가기를 주 이름 간절히 소원합니다.